안녕하세요. 김변쓰 행정법입니다. 이번 제98강의 주제는 무효등 확인 소송입니다. 행정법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고 행정법 시험에서 고득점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쓴 교재인 행정법의 기본과 학습용 어플인 김변쓰 행정법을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행정법의 기본 제2권은 크몽에서 전자책 형태로 구매할 수 있고, 학습용 어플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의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교재나 어플에 대한 보다 상세한 사항은 더보기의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의의를 살펴보겠습니다. 무효 확인 소송이라는 건 말 그대로 행정청의 처분이 무효라는 걸 확인하기 위한 소송입니다. 효력 유무인 유효, 무효뿐만 아니라 존재 여부인 존재, 부존재에 대해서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무효 확인 소송 이외에도 유효 확인 소송, 존재나 부존재 확인 소송, 실효 확인 소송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일반적인 소송이 무효 확인 소송이기 때문에 무효 확인 소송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무효 확인 소송이 필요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행정행위에 취소 사유의 하자가 있더라도 공정력 때문에 권한 있는 기관인 행정청이나 법원이 취소하기 전까지는 일단 유효합니다. 하지만 무효는 원래부터 행정행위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므로 권한 있는 기관이 특별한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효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무효 여부가 반드시 분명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법원의 확인이 필요한 겁니다. 무효 확인 판결을 통해서 유효가 무효로 바뀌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처음부터 무효인 행정행위를 확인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적법성 및 하자의 정도를 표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행정행위가 적법하면 당연히 효력이 있고 이걸 유효라고 부릅니다. 행정행위가 위법한 경우에는 무효 사유인 하자인 경우도 있고 취소 사유인 하자인 경우도 있는데, 중대하고 명백한 경우에는 무효 사유의 하자이고 이 경우에는 효력이 없는 무효입니다. 위법성 정도가 중대하지만 명백하지 않거나 아니면 명백하지만 중대하지 않은 경우에는 취소 사유의 하자가 있는데, 이러한 하자에 대해서는 취소 전에는 효력이 있는 유효한 상태이고 취소를 하게 되면 효력이 없어져서 유효에서 무효로 바뀌는 겁니다.
무효확인 소송의 소송 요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송의 대상인 대상적격입니다. 무효확인 소송도 취소소송과 마찬가지로 처분 등이 소송의 대상입니다. 구체적인 권리 의무에 관한 분쟁이 아닌 단순한 사실관계 확인을 구하는 것은 부적법합니다. 판례 1번. 행정소송에 있어서 확인해소는 권리 또는 법률 관계의 존부 확정을 목적으로 하는 소송이므로 현재의 구체적인 권리나 법률 관계만이 확인해소의 대상이 될 뿐 원고 소유의 대지가 타인 소유의 건물의 부지가 아님을 확인하는 구하는 소는 사실관계 확인을 구하는 것이어서 부적법합니다. 다음으로는 소의 이익을 알아보겠습니다. 행정소송법 제35조는 무효등 확인소송은 처분 등의 효력 유무 또는 존재 여부의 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가 제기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에 대해서는 확인의 이익이라는 파트에서 보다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피고 적격인 소송의 상대방입니다. 취소소송의 피고 적격에 관한 규정은 무효등 확인소송에도 준용이 되기 때문에 처분 등을 행한 행정청이 무효등 확인소송의 피고가 되는 겁니다. 네 번째는 행정심판 전치주의입니다. 무효등 확인소송에서는 행정심판 전치에 관한 규정이 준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필요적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는 예외적인 경우라고 하더라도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때는 행정심판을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제소기간입니다. 무효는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계속 무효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확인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무효확인 소송에는 제소기간에 제한이 없는 겁니다. 세 번째 주제는 확인의 이익입니다. 일반적인 민사소송에서는 확인의 이익이 있을 때만 확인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확인의 이익이 없으면 확인소송을 제기할 수 없는데 이걸 확인소송의 보충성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확인의 이익이라는 건 권리 또는 법률상의 지위에 현존하는 불안이나 위험이 있고 그러한 불안이나 위험을 제거하기 위해 확인 판결을 받는 것이 가장 유효하고 적절한 수단일 때 확인의 이익이 인정이 됩니다. 이러한 확인의 이익은 즉시 확정의 이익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의 이익이 인정되지 않는 대표적인 경우는 이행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데도 확인의 소를 제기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A가 B에게 100만 원을 빌려줬는데 돌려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A가 B에게 제기할 수 있는 소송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행소송이고 다른 하나는 확인소송입니다. 이행소송에서 A가 이기면 법원은 이렇게 판결을 합니다. B는 A에게 100만 원을 지급하라. 그런데 확인소송을 제기해서 A가 이기면 법원은 이렇게 판결을 할 겁니다. B는 A에게 100만 원을 지급할 의무가 있음을 확인한다. 이때 확인 판결을 받더라도 B가 돈을 지급할 의무만 확인되는 것이고 B가 A에게 돈을 곧바로 지급하지는 않아도 되기 때문에 확인 판결을 받을 실익이 없고 다르게 얘기하면 확인의 이익이 없는 겁니다. 이럴 때에는 확인소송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실익이 없는 소송을 굳이 제기하지 말라는 게 확인의 이익의 의미입니다. 확인소송에서 확인의 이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되는 상황을 보면 행정소송법 제35조에는 무효등 확인소송은 처분 등의 효력 유무 또는 존재 여부의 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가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학설상으로 두 가지 견해가 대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즉시 확정 이익설이고 두 번째는 법적 보호 이익설입니다. 즉시 확정 이익설이라는 건 무효 확인 소송에서도 일반적인 민사소송과 마찬가지로 즉시 확정의 이익이 필요하고 무효 확인 소송은 보충적으로 적용된다는 견해입니다. 이에 반해서 법적 보호 이익설은 무효 확인 소송에서는 즉시 확정의 이익은 필요하지 않고 법적 보호 이익만 있으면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견해이고, 이러한 견해에 따르면 무효 확인 소송이 보충적으로 적용되는 것도 아닙니다. 법적 보호 이익이라는 건 근거 법률에 의해 보호되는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이익인데 즉시 확정 이익에 비해서 더 넓은 개념이기 때문에 즉시 확정 이익설에 비해서 법적 보호 이익설은 확인의 이익을 더 넓게 인정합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법적 보호 이익설에 따르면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경우가 더 많아지는 겁니다. 즉시 확정 이익설과 법적 보호 이익설을 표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확인의 이익 관련해서 즉시 확정 이익설에 따르면 무효 확인 소송에서도 확인의 이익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무효 확인 소송은 보충적으로 적용된다는 견해입니다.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확인소송 이외에 다른 직접적인 구제수단이 있는 경우에는 확인소송 제기가 불가하다는 것이 즉시 확정 이익설입니다. 즉시 확정 이익설에 따르면 무효 확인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사례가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법적 보호이익설에 따르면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법적 보호이익설에는 무효확인 소송에는 확인의 이익이 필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무효확인 소송은 보충적으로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인데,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확인소송 이외에 다른 직접적인 구제수단이 있더라도 확인소송을 제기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법적 보호이익설에 따르면 즉시 확정 이익설에 보다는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사례가 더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판례는 어떤 태도일까요? 과거 대법원은 즉시 확정 이익설의 입장에서 무효확인 소송의 보충성을 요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판례가 변경되어서 지금은 법적 보호이익설을 취하고 있습니다. 행정처분의 근거법률에 의하여 보호되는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이익이 있는 경우에는 행정소송법에 따른 무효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고, 이행소송과 같은 직접적인 구제수단이 있는지 여부를 따질 필요가 없다고 보는 겁니다. 즉, 무효인 과세처분에 의하여 세금을 납부한 자는 납부한 금액을 반환받기 위하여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지 않고 곧바로 과세처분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겁니다. 판례가 법적 보호이익설을 따르는 이유는 일반적인 민사소송의 확인소송과 행정소송의 무효확인소송이 다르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확인소송에서 즉시 확정의 이익을 요구하는 건 확인 판결을 받더라도 실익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행정소송은 민사소송과는 다릅니다. 무효확인 소송에서도 확정 판결의 기속력이 인정이 되기 때문에 무효확인 판결을 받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실효성을 확보할 수가 있는 겁니다. 판례를 보겠습니다. 판례 2번. 행정처분의 근거법률에 의하여 보호되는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이익이 있는 경우에는 행정소송법 제35조에 규정된 무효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다고 보아야 하고, 이와 별도로 무효확인 소송의 보충성이 요구되는 것은 아니므로 행정처분의 무효를 전제로 한 이행소송 등과 같은 직접적인 구제수단이 있는지 여부를 따질 필요가 없는 겁니다. 판례 3번입니다. 사업 양도 양수에 따른 허가관청의 지위 승계 신고의 수리는 적법한 사업의 양도 양수가 있었음을 전제로 하는 것이므로 수리 대상인 사업 양도 양수가 존재하지 않거나 무효인 때에는 수리를 하였다 하더라도 그 수리는 유효한 대상이 없는 것으로서 당연히 무효라 할 것이고, 사업의 양도행위가 무효라고 주장하는 양도자는 민사쟁송으로 양도 양수의 무효를 구함이 없이 막바로 허가관청을 상대로 하여 행정소송으로 신고 수리 처분의 무효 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습니다.
네 번째 주제는 소송의 심리 및 판결입니다. 취소소송을 제기하더라도 원칙적으로 처분의 효력이 정지되지 않고 이걸 집행부정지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집행부정지의 원칙은 무효 확인소송에서도 준용이 됩니다. 즉, 무효 확인소송을 제기하더라도 처분의 효력은 정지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효력을 정지시킬 필요가 있을 때는 집행정지를 신청을 해야 하는 것이죠. 주장책임과 입증책임을 보겠습니다. 무효 확인 소송에서도 주요한 사실은 당사자가 주장을 해야 됩니다. 처분의 상대방인 원고는 행정처분에 존재하는 하자가 중대하고 명백하다는 것을 주장하고 입증을 해야 하는 겁니다. 판례 4번. 행정처분의 당연무효를 구하는 소송에 있어서 그 무효를 구하는 사람에게 그 행정처분에 존재하는 하자가 중대하고 명백하다는 것을 주장하고 입증할 책임이 있는 겁니다. 무효확인 소송의 판결을 볼 텐데 취소소송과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기속력, 기판력 등은 무효확인 소송에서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무효확인 판결 자체만으로도 실효성이 있는 겁니다. 판례 5번. 행정소송법 제38조 제1항에서는 처분 등을 취소하는 확정 판결의 기속력 및 행정청의 재처분 의무에 관한 행정소송법 제30조를 무효확인 소송에도 준용하고 있으므로 무효확인 판결 그 자체만으로도 실효성을 확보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무효확인 소송과 취소소송의 차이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소소송의 경우에는 사정판결이 허용이 되지만 무효확인 소송에서는 사정판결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사정판결이라는 건 존속시킬 효력이 있는 행정행위가 존재하는 경우에 가능한데 무효인 행정행위는 처음부터 효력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사정판결이 불가능한 겁니다. 판례 6번입니다. 당연무효의 행정처분을 소송 목적물로 하는 행정소송에서는 존치시킬 효력이 있는 행정행위가 없기 때문에 행정소송법에 사정판결을 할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간접강제입니다. 취소소송에서는 간접강제가 인정이 되지만 무효확인소송에서는 간접강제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거부 처분에 대해 무효확인 판결이 내려진 경우에 처분청은 판결의 취지에 따른 재처분 의무를 부담하지만 간접강제는 허용되지 않는 겁니다.
판례 7번. 행정처분에 대하여 무효확인 판결이 내려진 경우에는 그 행정처분이 거부처분인 경우에도 행정청의 판결의 취지에 따른 재처분 의무가 인정될 뿐 그에 대하여 간접강제까지 허용되는 것은 아닌 겁니다. 다섯 번째 주제는 취소소송과 무효등 확인소송의 관계입니다. 무효와 취소는 구별되는 개념이고 행정행위의 하자가 무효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무효확인소송을 제기하고 만약에 그 하자가 취소사유의 하자라고 하면 취소소송을 제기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그런데 무효사유와 취소사유의 구별이 분명하지 않아서 위법성의 정도와 실제 제기하는 소송의 형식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이러한 경우에 법원이 어떠한 판결을 해야 되는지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효사유인 처분에 대해서 무효확인소송을 제기하지 않고 취소소송을 제기한 경우를 보겠습니다. 행정행위에 무효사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형식적으로는 취소소송이 제기되었기 때문에 취소소송의 소송 요건을 갖춰야 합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제소기간입니다. 무효선언적 의미의 취소소송이라고 하더라도 취소소송의 제기기간을 준수해야 되는 겁니다. 판례 8번입니다. 행정처분의 당연무효를 선언하는 의미에서 그 취소를 청구하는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도 행정심판 전치와 제소기간 준수 등의 취소소송 제기 요건을 갖추어야 하는 겁니다. 무효사유인 처분에 대해서 취소소송이 제기된 경우에 법원이 어떻게 판결을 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원고가 제기한 소송이 취소소송이지만 법원이 심리한 결과 그 처분이 중대하고 명백해서 무효사유에 해당하는 경우 법원이 어떠한 판결을 해야 하는지 애매할 수 있는데 다수설과 판례는 무효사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법원은 A 행정행위를 취소한다 라는 취소 판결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때 취소 판결은 무효선언적 의미의 취소 판결이라고 하는데 형식적으로는 취소 판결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무효를 확인하는 취지의 판결인 겁니다. 다음의 경우는 취소 사유인 처분에 대해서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눠서 볼 텐데 첫 번째는 취소소송의 소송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이고 두 번째는 소송요건을 갖춘 경우입니다. 소송요건을 갖춘 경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하였더라도 취소 사유에 하자가 있으면 취소소송의 제기 요건을 적법하게 갖춰야 합니다. 특히 제소기간이 중요합니다. 원래 무효확인 소송은 제소기간에 제한이 없다는 점에서 취소소송의 제소기간을 지켜야 한다는 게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소기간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했을 때 생기는 문제를 생각해보면 납득이 될 겁니다. 만약 제소기간이 불필요하다고 보면 그 하자가 취소 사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은 모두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텐데, 그렇게 되면 취소소송에서 제소기간에 제한을 준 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취소 사유에 하자가 있는 처분에 대해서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하였는데 취소소송의 소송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에 법원은 기각 판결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소송요건을 갖추지 못하였으니 각하 판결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각하 판결을 하는 게 아니라 기각 판결을 해야 된다는 걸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취소소송의 소송요건을 갖춘 경우입니다. 이에 대해서 학설은 청구 기각 판결설과 취소 판결설로 대립합니다. 청구 기각 판결설은 무효와 취소는 다르기 때문에 원고의 청구를 기각해야 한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하지만 취소 판결서는 무효 확인 청구에는 취소 청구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청구를 인용하는 판결, 다르게 얘기하면 취소 판결을 가능하다고 보는 견해인데 판례도 취소 판결서를 취하고 있습니다. 판례 10번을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행정처분의 무효 확인을 구하는 소에는 원고가 그 처분의 취소를 구하지 아니한다고 밝히지 아니한 이상 그 처분이 만약 당연무효가 아니라면 그 취소를 구하는 취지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봐야 하는 겁니다. 위법성의 정도와 제기한 소송이 다른 경우를 보겠습니다. 무효사유인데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하면 법원은 무효확인 판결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취소 사유의 하자인데 취소소송을 제기하면 법원은 취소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위법성의 정도와 제기한 소송이 다른 경우입니다. 무효 사유의 하자가 있는데 당사자가 취소소송을 제기한 경우, 이러한 경우에는 소송의 제소기간 준수 등 취소소송의 요건을 모두 갖춰야 합니다. 만약 이런 요건을 모두 갖춘다고 하면 법원은 무효선언적 의미의 취소 판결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위법성의 정도는 취소 사유인데 제기한 소송이 무효 확인 소송인 경우를 보겠습니다. 소송요건 준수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에 이러한 소송이 소송요건을 준수하였다면 취소 판결을 할 수 있지만 소송요건을 준수하지 못한 경우에는 기각 판결을 하게 됩니다. 관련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무효등 확인 소송에는 취소소송의 제기기간에 관한 규정이 준용되지 않는다. 무효확인 소송은 계속 무효인 상태를 확인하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제소기간에 제한이 없습니다. 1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2번 행정소송법 제18조 제1항의 단서에 따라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는 경우에도 무효확인의 소를 제기함에 있어서는 행정심판을 거쳐야 하는 것은 아니다. 무효확인 소송에서는 필요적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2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3번 행정처분의 근거법률에 의하여 보호되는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이익이 있는 경우에는 행정소송법 제35조에 규정된 무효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다고 보아야 하고 이와 별도로 무효확인 소송의 보충성이 요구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판례 입장이다. 과거에는 판례가 무효확인 소송에서 보충성을 요구했지만 지금은 판례가 변경되어서 보충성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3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4번 무효확인 소송은 보충성이 요구되므로 무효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지를 판단할 때 행정처분의 무효를 전제로 한 이행소송과 같은 직접적인 구제수단이 있는지 여부를 살펴보아야 한다. 3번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판례는 무효확인 소송의 보충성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얘기를 다르게 얘기하면 다른 직접적인 권리 구제수단이 있는지를 따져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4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5번 무효인 과세처분에 의하여 세금을 납부한 자는 납부한 금액을 반환받기 위하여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지 않고 곧바로 과세처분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지금 판례에 따르면 무효확인 소송의 보충성이 요구되지 않기 때문에 무효인 과세처분에 대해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지 않고 바로 과세처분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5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6번 행정처분의 당연 무효를 주장하여 그 무효 확인을 구하는 행정소송에 있어서는 행정청이 입증 책임을 진다는 것이 판례 입장이다. 처분이 무효라는 점에 대해서는 처분청이 아니라 행정의 상대방이 입증을 해야 합니다. 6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7번 사정판결에 의한 행정소송법 규정은 무효확인소송에는 준용되지 않는다. 무효확인소송에서는 사정판결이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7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8번 거부 처분에 대해서 무효확인 판결이 내려진 경우에는 당해 행정청의 판결의 취지에 따른 재처분 의무가 인정됨은 물론 간접강제도 허용된다. 무효확인 소송에서는 기속력은 인정되지만 간접강제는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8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9번 판례는 무효를 선언하는 의미의 취소 판결을 인정하고 있다. 판례는 무효선언적 의미의 취소 판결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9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10번 행정처분의 당연 무효를 선언하는 의미에서 그 취소를 구하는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는 전치 절차와 그 제소기간의 준수 등 취소소송의 제소 요건을 갖추어야 한다. 제기되는 형태가 취소소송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취소소송의 적법 요건을 준수할 필요가 있습니다. 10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